제주 공모전에서는 2천만 원, 그다음 문화재청에서 한 공모전에서 300만 원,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한 공모전에서는 300만 원 해서 총 2,600만 원 정도 탔습니다.
레디 공달선생 액션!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숨비 대표이사 이한영입니다. 제주도청에서 진행한 제2회 제주문화영상 콘텐츠 공모전에서 대상을 탔었고요. 그리고 문화재청에서 공모한 제1회 무형유산 손수제작물 공모전에서 최우수상을 탔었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주관한 생활환경 전자파 바로알기 공모전에서 또 대상을 탔습니다. 제주 공모전에서는 2천만 원, 그다음 문화재청에서 한 공모전에서 300만 원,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한 공모전에서는 300만 원 해서 총 2,600만 원 정도 탔습니다. 제주 해녀를 좀 알리고자 해녀들의 다큐멘터리를 찍고 싶다라는 좀 욕구가 있었는데 한번 찍고 나서 또 좋은 수상을 하게 되니까 이게 성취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도 계속 도전하게 됐고, 또 다행히 도전할 때마다 좋은 성과를 얻어서 자꾸 그런 공모전을 보게 되고 또 저도 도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처음 영상을 찍게 됐을 때 어떻게 보면 의욕이 너무 앞서가지고 내용이 많은 원석을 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봉 감독을 만나면서 공모전이라는 것도 어떤 형식이나 시간 제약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큰 원석도 다듬고 쪼개서 보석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상하고 있던 것들에 조언을 줘서 좀 더 다듬어질 수 있게 되더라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런 것들이 제일 좋았고, 제 머릿속에 이제 그려져 있는 거니까 비전문가가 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영상을 찍을 때와 제가 상상할 때는 전혀 다르더라고요. 그런 어떤 방법론적인 그런 것들을 많이 도와주셨고, 요즘은 공모전을 찍으려면 그냥 일반 지상 촬영만 가지고는 좀 부족함이 있어요. 그러면 수중 촬영도 있을 거고 드론으로 항공 촬영도 있을 거고, 그런 기술들도 계속 봉 감독한테 배우면서 자꾸 자신감이 생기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자꾸 제가 그 분야에서 나아가는 것 같아서 좋았고요. 후 편집이나 이런 부분도 같이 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 못했던 부분, 아이디어, 번뜩이는 아이디어 이런 것들이 크게 도움이 됐었어요. 앞으로도 계속 도전할 계획입니다.